이 번 문제. 함수 fx 그래프 위의 점 t, 에프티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gx라고 하고 fx 빼기 gx 절대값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를 에이치티라 할 때 옳은 것만 고른 것은, 자, 기역 보면은 음, fx 그래프는 여기에서 아래로 볼록하다. 요거는 이제 에프엑스를 두 번 미분해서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음, 일단 미분을 하면 어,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제곱 될 거고 뒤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남으니까 요런 모양 될 거고, 한 번 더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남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일 되니까 플러스 일 될 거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따라서 음, 아래로 볼록 하려면 이제 이계도 함수가 양수일 때 아래로 볼록하죠. 따라서 음, 요거는 항상 양이고 x가 여기 양이 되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어, 이계도 함수 항상 양수로 아래로 볼록하다. 그래서 기역이 맞습니다. 아, 그 다음에 니은 디귿은 이제 h, 이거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개수를 에이치티라 할 때 이 에이치티에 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우선 요 니은 디귿 얘기를 하기 전에 요런 모양의 함수를 살짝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x제곱이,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x제곱이고 빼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요렇게, 요거 에프엑스고 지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접선은 이런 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요 예를 들기 위해서 살펴보는 건데, 요 함수를 절대가 없는 상태에서 음, 한번 살펴보면은 어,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돼서 이건 이 차 함수고 이 차식이 되고 요걸 함수라고 본다면 연속이죠. 다항함수는 연속이니까. 그래서 항상 미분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절대값이 붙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얘는 이제 인수분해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니까 요거를 그래프를 뭐 에이치티라고 그린다면은 절대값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아래로 볼록이고 끝나는데, 이렇게 되면서 절대값이 전체 붙었기 때문에 밑에 있던 그래프가 위로 접혀 올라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생기죠. 뾰족한 점이 생깁니다. 이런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했을 때, 처음부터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처음부터 알 수 있느냐 했을 때는 각각의 그래프를 y는 x제곱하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를 각각을 그려본다면, 자, y는 x제곱 그렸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그린다면 음, 이런 식으로 뭐 대, 대강 그렸습니다. 지나가게 되고 만나는 점이 여기 x는 이인 점과 일인 점 일, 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지나쳐 가는 거죠. 그게 이제 어, 요 교점을 찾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요? y는 그 연립방정식을 풀죠. 연립방정식의 해가 바로 교점 x좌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두 그래프가 접하지 않고 이렇게 지나쳐 가는 경우, 지나쳐 가는 경우는 이렇게 x축에서 절대값을 취하게 되면 x축에서 이렇게 꺾여 올라오, 이제 다시 접혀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은 다시 말해서 처음 그래프로 본다면 이렇게 그냥 지나쳐 가면서 만나는 경우는 절대값을 씌웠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됩니다. 예를 하나 더 보면 어, x제곱하고 음, 빼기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요걸 이제 예를 들어보면은 얘는 역시 뭐 절대값이 없다면은 이 차식으로 이 차 함수로 항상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게 되는데 절대값을 하게 되면 요거는 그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중근을 갖게 되고 어, 뭐 이거는 중근이니까 x축 축에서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접하게 되니까 뭐 이거는 절대값을 해도 x축 아래에서 접혀 올라오는 부분 없고 뾰족한 점이 없으니까 항상 연속이 되는 거죠. 이거를 이런 계산 안 하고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냥 계산을 하기 전에 그래프를 본다면은 y는 x제곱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래 보면은 이렇게 해서 x가 일인 데서 접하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접하고 지나가는 경우는 이 만나는 점 여기에서 이 차의 절대값이 미분 가능하지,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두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와 지엑스 이제 차가 있는데 각 둘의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쳐 가버리는 이런 상황이 온다면 전체 절대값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거기서 사-, 생기게 되고 이렇게 그냥 접하고 지나가는 상황에서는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요 상황을 요 예로 든 걸 바탕으로 해서 니은 디귿을 살펴보는데 우선 지금, 음, F, 그 에프엑스에 대해서 F'과 투 프라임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에프 투 프라임에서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이게 에프 투 프라임 영이 되니까, 어, 변곡점이 나타난다는 걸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F'에서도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이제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를 쌤이 안 그렸는데 뭐 살짝 그려볼까요? 그러면 음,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렇게 x 값이 가는데 F'은, 음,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 되고 이 왼쪽에서는 감소고 증가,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서는 에프 투 프라임이 영이 되죠. 투 프라임이 영이 되고 그 여기 변곡점이 되고 어, 오른쪽으로 이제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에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실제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로 쓰는 게 낫겠네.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니까 감소할 건데 실제 F는 아래로 볼록인 상태로 감소하고 여기는, 어, 에프 투 프라임이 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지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상태인데 위로 볼록, 여기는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지금 쌤이 좀 칸이 없어서 대, 대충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음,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증가하게 될 거고 역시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그려보면 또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음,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그래프를 그려본다면은 원점 지나죠. 영 나오면 영 지나가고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함수값, 그리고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 자, 여기 아래로 볼록으로 증가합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른쪽에서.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서 변곡점이 나옵니다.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여기서 위로 볼록인 상태로 바뀌게 되죠. 여기 변곡점. 이게 지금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예요. 근데 에프엑스와 지엑스, 에프엑스는, 아니죠. 지엑스는 요 에프엑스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접선을 그으면 이 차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이런 형태가 돼서 불연속인 점이 없어요. 언제까지 불연속인 점이 없냐면 이게, 어, 이렇게 계속 접선을 가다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순간까지 어, 여기 접하는 접선이고 더 이상 딴 데서 만나는 데가 없죠. t가, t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까지는 t 마이너스 일이 될 때까지는 밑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써야겠네요. 아, 마이너스 일이 될 때까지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오른쪽은 계속 영이에요. 영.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없으니까 영, 영으로 쭉 옵니다. 영으로. 그러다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제 접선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죠. 이런 데서. 그러면은 여기는 지나쳐 가버리는 거예요. 이쪽은. 여기선 접하지만 가다가 여기 위로 볼록인 상태로 바뀌니까 여기서 그냥 지나쳐 가는 점이 하나 생긴다고. 여기서는 차의 절대값이 미분 불가능한 점으로 나타난다는 거지. 미분 불가능한 점으로. 그래서 요 접선을, 어, 끊는 이 점이 마이너스 이가 될 때까지는, 마이너스 이가 될 때까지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계속 하나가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가. 계속 여기 하나 생기고 이렇게 가도 하나 생기고 하다가 마이너스 이인 점에서는 여기 변곡점이기 때문에 그으면 또 다른 데서 만나는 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선 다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없단 말이지. 영, 영 개가 되고 다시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지면 이쪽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접선이 나오니까 이런 데서 접선 그으면 이렇게 나오겠죠. 곡선이. 자, 이게 좀 겹쳐서 좀 보기 안 좋은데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또 지나쳐 가버리게 된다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x 값에서 접선을 긋게 되면 지나쳐 가는 점이 또 하나 생기게 되고 거기서는 또, 어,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한 개가 나타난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데서는. 그래서 다시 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 니은, 어, h 마이너스 이, 지금 요 지금 금방 그린 이 그래프가 바로 에이치티의, 어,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는 일이 아니고 영입니다. 영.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 불연속인 점, 끊긴 점 두 군데 있죠? 두 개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입니다.